김민희 씨 사주처럼 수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머리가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지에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적당하게 자리를 잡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남자운이 좋다고 볼 수 있는데, 특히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 이십 대, 삼십 대, 그리고 사십 대 후반까지 남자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런 분들이 이제 가장 젊었을 때 남자를 많이 만나는 시기에 남자운이 잘 들어온다는 점에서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김민희 씨 같은 경우는 영화배우니까 만인의 여성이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 여자 배우로서 대운에서 남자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도 남자를 많이 만날 수 있지만 남자 팬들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보면 무조건 장점부터 찾아드리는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은 유명인 사주 분석 배우 김민희 씨가 되겠습니다. 김민희 씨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화려한 연애 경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배우라고 할 수도 있는 뭐 이정재 씨라든가 조인성 씨라든가 이런 분들과 계속 연애를 했고요. 그리고 결국은 지금 현재 홍상수 감독까지 왔습니다. 홍상수 감독과는 이십이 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자기 아버지 뻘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 잘생긴 남자들을 모두 이제 경험을 한 김민희 씨가 결국 최종적으로 선택한 분이 홍상수 감독이었습니다. 물론 이분하고도 또 사귀다가 헤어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날 수도 있겠지만 현재는 홍상수 감독이 종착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김민희 씨의 연애사를 보면은요, 김민희 씨가 이천삼 년도부터 이천칠 년 십일월까지 배우 이정재 씨를 만났습니다. 이천삼 년도면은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십팔 년 전에 이제 사귄 거죠. 이때 한창 젊었을 때 이정재 씨와 사귀었습니다. 그리고 약 사 년 정도 사귀었으니까 오래 사귄 거죠. 이렇게 사귀다가 그 다음에는 본인보다 여섯 살이 어린 모델인 이수혁 씨와 또 연애를 했습니다. 그래서 약 이 년 정도 이분하고 사귀, 사귀다가 그 다음에 이제 만난 분이 배우 조인성 씨입니다. 배우 조인성 씨는 이제 잘생긴 외모로 여자 팬들이 가장 많은 배우 중에 한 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분하고 이제 딱 사귀신 거예요. 그리고 조인성 씨하고 사귀다가 결국은 지금 마지막으로 홍상수 감독을 만났습니다. 이 홍상수 감독을 만났을 때에는 말이 많았죠. 이분이 유부남이었고, 그때 부인이 헤어지지 않으려고 김민희 씨 가족도 막 찾아다니고 막 그랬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이제 특히 유부녀들, 우리나라에 이제 남편을 갖고 있는 여자분들의 반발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비난을 무릅쓰고 지금까지는 뭐 자세히는 알지 못하지만 나쁜 소문은 들리지 않기 때문에 잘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현재는 이 잘생긴 남자들을 다 만나고 결국은 이십이 년이나 연상인 홍상수 감독을 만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 아줌마들한테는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데 반면에 또 중년 남성들에게는 희망을 줬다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아, 남자가 능력이 있고 매력이 있으면 저렇게 젊은 여자도 만날 수 있구나, 이런 희망을 줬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상당히 말이 많았는데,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는 김민희 씨의 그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분들과의 한번 궁합을 한번 보고요. 그리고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은 뭐냐면 올 한 해를 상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김민희 씨의 사주나 홍상수 씨의 감-, 사주를 봤을 때 올해가 신축년이거든요. 이렇게 축토가 들어오는 때 특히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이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김민희 씨의 사, 사주를 보면은요, 김민희 씨가 임술년, 임인월, 계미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기운이 강합니다. 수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머리가 좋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학력 여부와 관계없이 머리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지지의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두 개가 있거든요. 그럼 시주에도 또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어쨌든 미토하고 술토가 있는데 이것이 모두 남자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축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런데 올해가 신축년입니다. 김민희 씨에게는 올 한 해가 축술미 삼형살에 해당이 되는 가장 안 좋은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 축술미는 토기운인데 이 토기운이 전부 관성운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럼 축술미라는 것은 이 관성운이 다 깨지는 걸 말한단 말이에요. 결국은 남자운에 있어서 올 한 해 매우 조심을 해야 되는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홍상수 감독 같은 경우에도요, 본인이 병술일주인데 올해가 신축년이니까 축술 형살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분에게 있어서도 결코 좋은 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홍상수 감독이 태어난 시간이 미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이분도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분이 올 한 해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처음에 이정재 씨하고 김민희 씨가 사귀었는데요. 아주 젊었을 때 이십 대 초반에 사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정재 씨의 사주를 보면 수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지지의 도화살인 자수가 두 개가 있고 수기운이 강해요.
이 식신상관운에 해당이 되는데요. 배우로서는 아주 그 특징이 뚜렷한 그런 사주 구성이고, 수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이것이 도화를 나타내기도 하니까 배우 입장에서는 장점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봐야죠. 그런데 김민희 씨와의 궁합을 봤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궁합이라는 것은 서로 부족한 걸 좀 채워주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두 사람이 똑같이 수기운이 강하다는 점, 이 점에서 봤을 때 궁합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뭐 잘 맞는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수혁 씨 같은 경우에는 지, 지금 현재 서른네 살이니까 김민희 씨보다 여섯 살이 어린 거예요. 이분이 무진년 정사월 병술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분은 화기운이 강합니다. 그러면 김민희 씨가 없는 화기운을 이 이수혁 씨가 갖고 있으니까 그 점에 있어서는 부족한 걸 채워준다는 점에 있어서는 장점이 있다고 봐야죠. 그리고 김민희 씨도 수기운이 강하니까 이수혁 씨가 없는 이 수기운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지가 술토가 다 술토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김민희 씨하고 미토하고 술토가 형성이 되니까 만약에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축시에 태어났다 그랬을 경우에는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좋은 궁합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인성 씨 같은 경우는 신유년 을미월 정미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분도 지지에 미토가 깔려 있습니다. 조인성 씨 같은 경우는 비교적 잘 맞는다고 봐야죠. 금기운이 하나 있고 목기운이 하나가 있고 화기운이 하나가 있고 사주 구성도 비교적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요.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토기운이 강하니까 이 조인성 씨 같은 경우에도 토기운을 깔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네 명의 남자들을 보면 공통점이 전부 다 일지에 토기운을 깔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에 그럼 조인성 씨는 어떻다고 봐야죠? 안 좋다고 봐야죠. 지지가, 지지가 충하는 해기 때문에 안 좋고, 그리고 두 사람이 이제 궁합을 봤을 때 두 사람, 이, 이, 이 두 사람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 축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삼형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좋은 궁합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조인성 씨하고 김민희 씨하고 삼 주만 봤을 때에는 비교적 괜찮은 궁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상수 감독 같은 경우는 경자년 병술월 병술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홍상수 감독은 일주가 병술일주인데 월주도 병술이에요. 이렇게 일주와 월주가 똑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뭐라 그랬죠? 별로 안 좋다고 했습니다. 특히 이성관계가 별로 안 좋고 결국은 사주에 나와 있는 대로 좀 늦은 나이긴 하지만 부인과 이혼을 했어요. 그것도 그 젊은 여자가 생기면서 이혼을 했으니까 그 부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이혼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지지에 술토가 있으니까 만약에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태어난 시간이 축시다 그랬을 경우에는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홍상수 감독은 대운 자체가 임진대운이거든요. 배우자궁이 충하는 때 김민희 씨를 만나가지고 결국 배우자와 헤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임인년, 내년이 계묘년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요. 내년부터는 좀 낫다고 볼 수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올 한 해를 두 사람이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 대일 궁합을 봤을 때에는 비교적 괜찮다고 봐야죠. 지금 김민희 씨가 없는 화기운을 갖고 있고 또 금기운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서로 축시만 성립이 안 되면 두 사람의 일 대일 궁합은 비교적 괜찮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화려한 연애 경력을 갖고 있는 김민희 씨가 만난 남자들, 이 남자들과의 궁합을 한번 봤고요. 결국은 종착지가 현재로는 홍상수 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김민희 씨가 이 남자라는 거, 그 지금까지 많은 그 잘생긴 남자들을 많이 만나봤으니까 어떤 남자에 대한 깨달음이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남자라는 존재는 나이는 필요 없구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여튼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그 최고 배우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분들과 두루 연애를 했고, 결국은 마지막 종착지가 스물두 살이 더 많은 아버지뻘이 되는 남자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유명인 사주 분석, 배우 김민희 씨를 거쳐간 남자들, 결론은 홍상수 감독이다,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앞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